아, 참. 예. 여름에는 덥고 겨울에는 춥고 이 사계절이 뚜렷하여 쾌적한 환경을 만들기도 어렵고. 에휴, 참 고민일세 고민이야. 이걸 어쩌면 좋을꼬. 아, 이 점을 정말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르겠네. 허허, 참. 박대감님. 아, 내가 이렇게 조금 오늘 그 옛 선조들의 고민을 한번 표현을 해봤는데 어떠셨어요? <laughs> 예.
맞아요. 방금 말씀하신 대로 우리 선조들께서 우리 집을 지을 때 어떤 생각을 했겠어요?
예. 예. 그렇죠.
날씨가 여름에 너무 덥죠.
예.
겨울에 너무 춥고 사계절이 뚜렷하다 보니까 이 날씨 속에서 쾌적한 집을 짓기 위한 노력들을 굉장히 했겠죠.
그렇죠.
저도 그런 점들을 엿보면서 패시브하우스를 공부하면서 깜짝 놀랐던 것들이 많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운조루 이곳을 문화재적으로 설명하려고 온 게 아니라 바로 선조들께서 이 집을 지을 때 얼마나 그런 기후와 이런 자연의 질서에 순응하는 건축을 짓기 위한 노력을 했는지 그런 점들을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 왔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제가 오늘 이렇게 예쁘고 멋지게 차려입고 온 만큼 여러분들과 함께 한옥에 깃든 그 패시브 하우스의 요소를 요목조목 한번 잘 찾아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출발하시죠. 오늘 이야기를 나눌 곳이 바로 이곳, 여기 앞에 보이는 운조루인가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한옥에 깃든 패시브하우스 요소들이란 주제로 오늘 얘기를 하기로 했잖아요.
예. 네. 예, 예.
그래서 어떤 건축물을 보여드리는 게 좋을까 고민하다가 우리 남도에 그래도 아주 자랑거리라고 할 수 있는 구례 운조루를 보는 걸로 생각을 했습니다. 이 집을 지으신 이제 유이주라는 분께서 이 집이 지금 한 250년 정도 되거든요.
네. 네.
근데 그때 이제 당시에 우리 낙안 군수이시면서 무관 출신이세요.
무관.
무관 출신이시다 보니까 집에서 풍기는 웅장함과 위엄이 느껴지죠.
아, 어찌됐건 오늘 이곳에 온 이유는 한옥에 깃든 그 패시브하우스 요소들을 우리가 또 한번 찾아보고 이야기를 전해드리고자 왔는데 하나하나 한번 좀 이야기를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일단 뭐 어떤 점이 이곳의 특징이 있을까요?
네. 지금 이제 운조루가 굉장히 많이 소개가 됐겠지만은 이렇게 이 우리 한옥 건축에서 찾는 패시브하우스 요소라는 주제로는 아마 소개가 된 적이 없을 거예요.
네.
자, 그래서 이제 우리 한옥 공간이 선조들이 지을 때 이 자연의 기후에 잘 대응하기 위해서 했던 그런 요소를 중심으로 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네. 네.
자, 첫 번째로 여기 보시면 처마 있죠, 처마.
네, 처마.
자, 이 처마가 여기저기 보시면 우리 한옥의 가장 큰 특징이 처마죠. 예, 이 처마는 왜 만들었을 거라 생각하세요? 이 집을 지금.
아, 처마 저희 잘 알죠. 저희 뭐 구독자분들도 잘 아실 텐데 처마 저희 지난번에 거기 순천에서도 이야기했잖아요.
네. 예.
열을 차단하고 또 비를 막아주고 뭐 이런 요소들이 있겠죠.
맞아요. 맞아요. 우리 목조다 보니까 비를 막아주는 중요한 용도도 있지만 햇빛을 적절하게 막아주기도 하고 들어가기도 하는 게 바로 처마입니다.
네. 네. 네.
처마의 길이는 여름철의 태양의 고도 같은 경우는 78.42도라고 그래요. 우리 순천은. 이제 구례는 조금 더 높겠죠.
네. 네.
그리고 여름철이 되면 한 38도 정도 태양각이 나옵니다.
네.
그거에 맞춰서 햇빛이 겨울에는 방 안까지 깊숙이 들어가고 여름철에는 처마에 딱 걸려서 문 앞에 딱 걸치게끔 처마 길이를 계산해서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그 사랑채라고 하는 공간은 이 우리 바깥 어른의 공간이죠.
네.
그래서 즉 외부인들을 만나기도 하고 이곳에서 여러 가지 담소를 나누기도 하고 여러 가지 행사를 하기도 하고 그 외부적인 공간인데, 자, 이 운조루의 사랑채는 좀 특이한 공간 구성을 하고 있어요.
네.
보시면 이제 이쪽 공간, 가운데 공간, 저 바깥쪽 공간, 크게 세 공간이 있고 그 세 개의 공간이 각각의 계절별로 사용하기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어요.
네. 네.
자, 이 문을 닫게 되면 이 공간은 바닥에 온돌이 깔려 있습니다.
아, 아, 그래요?
방바닥, 예, 온돌이 깔려 있어요.
온돌? 온돌 공간. 네.
그러면 이 공간은 어느 계절에 사용하는 공간일까요?
겨울이겠죠?
그렇죠. 이제 지금같이 이렇게 쌀쌀해진 요때부터는 이 공간에서 사람들을 만나기도 하고 대화하는 공간이죠.
<laughs> 네. 네.
그럼 여기는 마루인데 이 대청 마루 같은 곳이에요.
네.
근데 이 마루는 밑이 비어 있고,
근데 바닥이 그 틈 사이로 아래가 다 보여요.
그렇죠. 앞으로 그거 밑에 바람이 통하도록 되어 있어요.
예.
그래서 이 공간은 어느 계절?
오, 예. 어, 여름이겠죠?
네, 여름도 되지만 뭐 봄이나 가을 이럴 때도 쓸 수 있죠.
<laughs> 그렇죠.
그래서 사계절에서 이 공간에 맞춰가지고 다 쓸 수가 있습니다.
어, 네.
그렇다면 이쪽 공간 봐보세요. 이 공간과 차이는 바닥은 마루라는 건 같잖아요.
네.
근데 벽이, 예, 완전히 트여 있죠.
트여 있어요. 네.
그래서 이곳은 누마루라고 하는 공간인데, 이 누마루라는 공간은 첫 번째로는 굉장히 시원하겠죠.
누마루. 네.
그리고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앉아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이기도 합니다.
네. 계절에 맞춰진 공간을 어느 정도 이렇게 효율성 있게 분리를 해놨다라고 봐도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름 공간, 겨울 공간 그런 것들을 완벽히 분리함으로써 계절에 대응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가장 또 중요한 특징이 또 있습니다.
네.
예. 우리가 문을 보시면 이쪽이 남쪽이거든요.
예. 네. 남쪽.
남쪽 문은 작아요, 커요?
커요.
예. 이 문 다 열어버리면 전체가 다 열려버리죠.
그렇죠.
근데 그에 비해서 북쪽 문을 한번 봐보세요.
네.
북쪽 문은 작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네네. 네.
예. 자, 이것이 바로 어떤 비밀이 있을 것 같아요?
통풍.
그렇죠. 바람에 대한 비밀입니다.
아.
자, 우리가 마당에는 이 저 백토라고 하는 하얀 흙을 깔았어요.
네. 네.
자, 그럼 이 흙은 햇빛에 의해서 달궈지면 공기가 따뜻해지면 위로 올라가려는 성질이 생기죠.
따뜻해지죠. 예.
근데 북쪽에 있는 뒤쪽에는 마당이 아니라 이렇게 정원을 꾸며놨죠.
네. 네네.
예, 후정이라고 하는데 이 정원은 햇빛을 받아도 땅이 달궈지지 않죠. 그러면 뒤쪽 공기는 시원하고 앞쪽 공기는 뜨거워져서 상승 기류가 생겨요.
네. 예.
그러면 이 상승하는 그 기압 차이에 의해서 뒤에 바람이 이렇게 지나가는, 네네, 그렇죠.
회전 형태가 되는 거죠.
이렇게 흐름이 생기죠.
이 집안의 전체적인 구조 안에서 바람의 흐름길이 생긴다라는 거죠.
그렇죠. 맞아요. 근데 이 창이 크다 그러면은 바람이 세겠어요? 약하겠습니까?
약하죠, 아무래도.
근데 이게 좁게 내줬기 때문에 기류가 형성이 되는 겁니다.
네. 그렇군요.
이게 자연 선풍기예요.
어떻게 보면은 이 창문의 크기만으로도 그거를 극대화시켜서 어떻게 보면 이 계절에 대응할 수 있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거를 저희들이 알아볼 수 있네요.
맞아요.
정말 훌륭한 지혜를 엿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아, 정말 말씀 나온 김에 뒷공간이 조금은 궁금하긴 한데, 예, 앞에와는 조금은 크기 차이가 있지만 이렇게 앉아서 쉴 수 있는 툇마루 공간도 있는 것 같고, 여기 앉아서 그냥 이렇게 후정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또 뭔가 시원하면서도 뭔가 마음의 평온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네요.
네. 네, 맞습니다. 맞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실내 공간도 있지만 이 실내 공간에 부속되어서 앞에도 마루가 있지만 또 뒤에 마루.
네.
그래서 햇빛을 받아보는 겨울철의 마루도 있고 또 여름철에 시원하게 앉아있을 수 있는 마루도 있는 것이죠.
예. 우리 건축사님 이야기만 들으면 정말 옛날 우리 선조들은 말이죠.
네. 네.
집안의 어느 한 공간도조차 그냥 허투루 만들거나 그곳을 남겨두지 않았던 것 같아요.
네.
어떻게 해서든지 활용을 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극대화시켜서.
그렇죠. 이게 뭐 처음부터 만들어졌는지 살다가 이런 것들이 또 추가됐는지는 저희들이 그 문헌을 정확히 확인해 본 적은 없지만 우리 선조들이 계속 살면서 집을 이런 지혜들이 계속 더해져서 이런 집들이 완성됐다고 할 수 있죠.
네. 네. 아, 그렇군요. 어떻게 보면 이런 옛 선조들의 지혜를 조금 더 현대적인 어떤 건축 기법에 또 이렇게 접목을 할 수 있다면 충분히 더욱더?
그렇죠. 우리가 지금 이제 주택을 짓고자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네.
근데 그런 분들이 집을 지을 때 어떻게 지어야 될 거에 대한 하나의 가이드라고 하는 게 마땅히 없어요. 그리고 대개 이제 아파트를 경험하다 주택을 짓는 분들은 더더군다나 이 주택에 대한 공간 구성을 할 줄 모르잖아요. 이런 데 와서 이런 공간들을 보면서 집에 대한 지혜와 왜 이런 공간이 생겼는지 생각을 해보면 현대에 지어지는 지금의 한옥, 지금 현대적인 건축물에도 이러한 선조들의 지혜들이 침투할 수가 있겠죠.
네네. 아, 자, 여러분, 아직 여기서 이야기가 끝은 아닙니다.
네.
아직도 이 집안에 숨어있는 다양한 그런 패시브 요소들이 굉장히 많이 숨어있는 것 같은데요. 계속해서 한번 저희를 따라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리 오너라!
자, 조금 전에 이제 사랑채를 둘러보고 또 그 뒤로 또 다시 넘어왔는데, 네, 자, 이 공간에서 찾을 수 있는 패시브 요소 어떤 건지 또 찾아주세요.
예. 네.
네.
우리가 우리 사랑채에서는 그 공간에 대한 분할할지 또 환기랄지 그런 얘기들 나눴잖아요.
네. 네네.
근데 패시브하우스 요소 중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창이라고 하는 요소죠. 창.
창, 단열, 윈도우.
윈도우. 윈도우. 네.
<laughs> 네.
창이 우리 패시브하우스에서는 햇빛을 받아들여서 실내를 난방하는 가장 큰 난방 장치거든요.
네.
근데 자, 이거 보시면 종이 한 장에 나무 살만 있잖아요, 지금.
네, 네.
그럼 이게 지금 겨울철에 바깥 기온이 너무 추운데 따뜻하게 실내하고 이렇게 구분되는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네. 아, 전혀 못하죠. 이거 어떻게 종이 한 장이 그 추위를 어떻게 이겨내요.
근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제가.
네. 네.
자, 한번 열어보니까 문이 또 하나의 문이 있네요.
어? 네.
자, 이 창이 문 하나로만 이루어졌으면 실내외가 종이 한 장으로 구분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문이 하나가 더 있음으로 인해서 문과 문 사이에 공기층이 생기죠.
에어, 예.
Insulation. <laughs> 영어를 갑자기 말씀하셔가지고.
<laughs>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종이가 두 겹이 돼 있다는 것 자체가 단열을 뜻합니다.
이중창.
이중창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처음부터는 이렇게 안 돼 있었을 거예요.
아.
살면서 이분들이 춥다 보니까 이렇게 또 덧문을 달아서 이렇게 된 거죠. 이렇게 한번 열어볼까요?
아.
지금 살고 계신 집이어서 살림살이가 있네요.
네네.
또 닫아보시면, 자, 문살이 이렇게 두툼하잖아요.
네.
이렇게 이만큼.
네.
자, 이 공간도 지금 문살이 있음으로 인해서 이만큼의 정체된 공기가 생기죠. 이게 얇은 문살로 돼 있은 거하고 다르다는 거예요. 이걸 실험을 해보니까 이 공간에 정체된 공기로 인해서 온도차도 조금 완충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정말 하나하나 알면 알수록 정말 신기한 그 한옥의 그 건축 기법이 정말 하나하나 이렇게 지금 들려오니까 정말 새로운 것 같아요, 저는.
네. 네. 네.
아, 놀랍습니다.
다른 요소를 한번 볼까요?
아, 어디 또 어떤 게 있나요? 아, 우리가 오늘 정말 큰맘 먹고 여기 구례까지 왔는데, 어떻게 그 한 곳만 둘러보고 갈 수가 있느냐. 조금 전에 운조루에서 뭐 이렇게 다양한 요소들을 만나봤는데, 또 그 가까운 곳에 이 곡전재라는 곳이 있다고 하여 내가 이렇게 한번 올라와 봤는데, 야, 여기서 이렇게 내려다보는 풍경이 참 그 뭐랄까, 아, 신선노름? <laughs> 뭐 그런 거 아닌 것 같은데. 건축사님, 자, 여기 지금 그러면 곡전재 입구인데 여기도 지금 뭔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소개해 줄 부분이 있다라는 거잖아요.
네. 우리가 이제 운조루에서 미처 설명하지 못한 패시브하우스 몇 가지 요소를 이곳 곡전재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아하, 여러분 그렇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박 대감님 들어오시고 저는 내려가면 될까요?
내려오시죠.
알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내려갈게요. 닫아야 돼. 찢을 때 제일 중요한 거 단열이라고 얘기하시는데, 네, 단열 이야기해 주셔야죠.
<laughs> 맞아요.
여기서 단열 어떻게 차단했을까요?
정말 이제 요게 저도 참 걱정되기도 하고 망설여진 부분이기도 하지만 도대체 한옥에서 어떻게 단열을 얘기할 것인가가 어려워요.
네.
근데 이제 우리가 지금은 단열재라고 하는 게 굉장히 다양하게 나와 있잖아요.
그렇죠. 보온재.
예.
네.
그래서 뭐 흔히 스티로폴이라고 하는 요게 단열재잖아요.
네.
근데 그 당시에는 이런 재료가 없었잖아요.
네.
그럼 한옥에서는 어떻게 단열을 해결했을까? 우리가 집을 짓게 되면 자, 기초 아래에서부터 벽체, 지붕에 이르기까지 단열이 끊기지 않아야 되는 게 패시브하우스에서 가장 중요한 대목이에요.
네.
단열재가 두꺼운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끊기지 않는 거.
네.
근데 한옥은 단열재가 없었으니 어려웠겠죠.
네. 그리고 틈도 많이 벌어지고.
뭐 그런 것도 있었고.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이 보이는 이 건물을 보고 좀 얘기를 들어보자면 저기 저 아궁이 보이죠?
아궁이. 네.
예, 우리가 한옥은 난방이라고 하는 게 저게 불을 떼는 방식이죠.
네. 그렇죠.
그러면 그 속에 구들이 있어요. 구들로 따뜻한 그 온기가 지나가면서 방을 데워요. 땅으로 흘러가지 않도록 구들 아래에 엄청난 단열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어떤 공간이요?
단열재가 아닌 숯과 진흙과 이런 것을 여러 층을 켜켜이 쌓음으로써 그 구들의 열기가 땅으로 새지 않게끔 네, 그렇죠.
네. 위로 올라오게끔.
다 실내로만 나오도록. 그게 첫 번째 바닥 단열이고요.
와. 네.
벽을 구성하는 걸 보시면 일단 기둥, 나무 기둥, 예, 그 다음에 그렇죠, 흙.
네. 흙. 진흙.
그리고 흙을 이제 지푸라기를 비벼가지고 이렇게 대나무 산자를 엮어가지고 이렇게 그 붙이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 벽은 흙 아니면 나무죠. 그러면 우리가 돌이랄지 그런 재료들은 열이 잘 새는 구조인데 나무나 흙은 그래도 열 전도율이 나빠요.
맞아요.
그래서 그나마 단열이 잘 되는 재료를 했고요. 이게 균질하게 시공이 됨으로써 골고루 새나가는 방식이에요. 예, 어디가 한쪽으로 빵 새버리지 않고.
네.
근데 만약에 리모델링을 하면서 이 벽에 나무는 살려야지 한옥이잖아요.
네.
여기다가 단열을 많이 해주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 것 같습니까?
굉장히 보기에 일단은 이상한 모양이 될 것 같은데요?
그래요.
네.
이 벽에다가 단열재를 써버리게 되면 나무로 열이 새버립니다.
아.
지금 이 상태로는 벽과 나무의 열이 새는 양이 비슷한데 여기를 단열을 두껍게 해버리면 나무로 열이 새겠죠. 그럼 나무에 결로가 생기고 나무에 곰팡이가 피고 나무가 썩는 일이 벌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한옥을 지금의 어떤 단열 기술들을 잘못 접목을 한 경우들이 종종 나오는데 그건 굉장히 위험할 수 있으니까 건축 물리학적 이해를 정확하게 한 다음에 리모델링을 해봐야 되겠죠.
네.
그리고 지붕.
그렇군요. 지붕!
우리 한옥은 지붕에 기와를 얹기 전에 뭘 넣는지 아세요?
석가래 된 다음에, 엮은 다음에, 거기다가 흙을 채워요.
그렇죠. 네. 네. 맞아요.
네.
예, 여러 사람들이 흙을 던져줘서 이 엄청난 두께의 흙을 채웠어요.
네. 맞아요.
바로 이 흙이 굉장히 다공질이잖아요.
네.
그래서 흙이 가지고 있는 단열 성능을 지붕에 적용한 겁니다. 그래서 어떨 때 제가 겨울에 가보면요, 불을 막 떼고 있으면 실내 난방이 되고 있는 거잖아요.
네네.
그런데도 지붕에 눈은 녹지 않고 있는 거예요. 그걸 봤을 때, 야, 지붕에 이 두꺼운 흙이 충분히 단열이 되어서, 단열이 안 됐다 그러면은 열기 때문에 그 눈이 다 녹아버렸겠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지붕에 눈이 녹지 않는 걸 봤을 때 지붕의 단열도 굉장히 신경을 썼어요. 저희가 패시브하우스라고 하는 그 건축물은 외부와 내부에 틈이 없어야 되는 것을 뭐라고 부르죠?
기밀.
그렇죠.
네.
영어로는 <laughs> air tightness라고 합니다.
에어 타이트. 예, 아까 얘기했어요.
네. 네. <laughs> 그 기밀이라고 하는 게 패시브하우스에서는 굉장히 중요해서 기밀 테스트를 통해서 이 건축물이 기밀한지 안 한지를 측정을 하고 있거든요.
네.
자, 그래서 보시면 이 창호지를 바를 때 여기만 바르지 않고 이 옆에까지 이렇게 이 종이를 좀 남겼어요.
네. 네. 아, 이렇게 문틀까지 이렇게 예, 네, 네.
남겨놨다. 그럼 닫게 되면 이 부분이 이 남는 종이가 그 틈을 메꾸겠죠. 그래서 이게 바람을 막아주는 이 종이를 문풍지라고 하래요.
아.
문풍지. 이 문풍지가 바로 하나의 기밀적인 요소입니다.
아, 미세, 뭐, 완벽하진 않지만 어느 정도 틈새로 바라 들어오는 바람을 막는다.
한옥에서의 기밀. 네. 굉장히 많이 막아주죠. 자, 이쪽을 보시면 이 나무와 원래 흙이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자, 그런데 이 흙이라고 하는 것이 수축도 심하지만 떨어지는 현상, 탈락이라고 하는 막 떨어졌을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하기 위해서 사실 회반죽으로 미장을 했습니다.
지금 이게 미장을 하는 거죠, 그러면.
미장을 해놓은 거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시면 어때요?
아, 벌어져 있어요.
예, 이런 틈들이 보이시죠?
갈라져 있고. 예.
자, 이런 틈들로 엄청난 바람도 들어오고 개미나 벌레들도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주거 환경에서 굉장히 이 틈이 있어서 기밀하지 않다라는 것은 굉장히 좋지 않은 조건을 가지고 있어요.
아, 아무래도 그렇겠죠.
그래서 우리 선조들이 도배를, 벽지를 발랐죠.
안쪽에.
그렇죠. 실내 쪽에다가 도배를 했죠. 패시브하우스에서도 기밀을 실내 쪽에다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안쪽에 들어가면 더욱더 정확한 걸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겠네요.
네. 실내 가서 몇 가지만 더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네. 이 공간, 그러니까 조금 전에 밖에서 말씀드렸던 안에서 본격적인 패시브적인 어떤 선조들의 지혜가 있다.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밀을 지금 얘기하다 왔잖아요.
네, 네.
자, 보시면 우리가 한지를 통해서 이 아까 틈새가 여기 있었죠.
네네.
나무와 흙 사이의 이 부분, 예, 이런 부분들을 한지를 바름으로써
없어요, 틈새가.
그렇죠. 틈새를 메꾸는 이게 바로 이제 기밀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제 지금 서까래도 보시면 이 지붕을 이루는 이게 서까래라는 부재인데 이 서까래, 서까래, 서까래 사이사이도 전부 다 지금 황토로 미장을 하신 것 같은데, 예, 이렇게 미장을 통해서 이 틈을 메꾸려는 노력을 굉장히 했습니다.
네. 네네. 황토. 오. 네.
이게 바로 지금의 건축 패시브하우스가 추구하는 그 기밀이라고 하는 것을 선조들이 한옥에서 구현하고자 했던 흔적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밀. 오늘은 구례를 찾아와서 한옥에 깃든 다양한 패시브하우스 요소를 우리가 알아봤습니다. 어떻게 박대감, <laughs> 우리 구독자분들께 전해드리고 싶은 말씀은 다 전해드렸는가?
한 말씀만 더 드려.
한 말씀 더 부탁드립니다.
<laughs> 제가 사실 뭐 우리 패시브하우스를 많이 알리고 싶어서 이런 콘텐츠도 같이 만들게 됐지만 또 갑자기 한옥을 오니까 뭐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이 우리 선조들도 이러한 기후 속에서 따뜻하고 쾌적하고 건강하고 좋은 집 지으려고 이렇게 굉장히 노력했다는 것들을 여러 군데에서 제가 발견했어요.
<laughs> 네. 네. 네네.
이제 오늘 뭐 갑자기 좀 준비가 부족해서 충분히는 전달 못 드린 것 같긴 해요. 그러나 이제 앞으로 우리나라의 또 주거가 계속 발전해 나가고 진화해 나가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럴 때 우리 한옥에서 이런 보여지는 요소들이 앞으로의 주거에 좋은 영향을 미쳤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일제시대 또 미국들이 와서 어떤 다 미국식으로 되는 이런 주거 형태를 거치면서 단절됐다고 봐야 되죠, 맥이. 근데 지금 오늘 이게 이 한옥, 아니 뭐죠 이거? 한복?
네.
갑자기 입으니까는 그렇지만 우리가 우리에 맞는 옷을 입었을 때 가장 편한 것이고 다른 옷을 입었을 때는 좀 어색하잖아요.
네.
우리 집도 우리 선조들이 이렇게 한옥에서 보여지는 여러 가지 우리 한국인의 어떤 정서와 어떤 맞는 이런 것들을 담아놓은 게 이 한옥이니까 이런 것들이 우리 앞으로의 현대 건축에 잘 이어져서 적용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오늘 이렇게 건축사님하고 한옥집에 깃들어 있는 다양한 패시브적인 요소를 현대식의 어떤 그런 과학적인 근거들로 이렇게 좀 이렇게 한 번씩 찾아보는 요소들을 찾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니까 저도 굉장히 즐거웠고 새로운 사실 많이 알게 되어서 덕분에 저도 많이 배워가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laughs> 네. <laughs> 네.
갑자기 이런 말이 떠올라요. 저희 할머님께서 예전에 저한테 자꾸 하시는 계속 하셨던 말씀이거든요.
네.
옛날 어른들 말 틀린 거 하나도 없다라고 하셨는데 옛 선조들의 지혜와 어떤 그런 이야기들을 지금 저희가 그거를 그냥 내버려 둘 게 아니라 어떤 이런 것들도 다시 한번 끄집어와서 되새겨봐서 지금 우리가 집을 짓고 하는 방식에 접목을 한다면 더욱더 건강하고 우리만의 우리들의 스타일을 구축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우, 갑자기 힘이 좀 나셨어요.
<laughs> 야, 되게 김대감이 오늘 진짜 이렇게 하루 종일 다녀보니까 꼭 장원급제한 <laughs> 기분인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자, 여러분들 어떻게 즐겁고 유익한 시간 되셨습니까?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고 유용한 정보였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희 전남 부동산 방송 다음에도 더욱더 알찬 정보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함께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전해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